세계에서 자유로운 국가 top 10입니다. 10위 독일은 강력한 법치주의와 인권 보호가 잘 이루어져 있으며 경제적 안정성이 높습니다. 9위 스위스는 직접 민주주의를 통해 국민이 정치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높은 경제적 자유를 보장합니다. 8위 호주는 자유로운 언론과 민주적인 정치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7위 네덜란드는 개방적이고 진보적인 사회로 성소수자 권리와 같은 다양한 인권 문제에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6위 캐나다는 다문화 사회로서 다양한 인종과 문화가 평화롭게 공존합니다. 5위 덴마크는 부패가 거의 없고 높은 수준의 복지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4위 뉴질랜드는 투명한 정부와 높은 정치적 참여율로 유명하며 개인의 자유가 존중됩니다. 3위 스웨덴은 언론의 자유와 평등이 잘 유지되며 성평등 지수가 높습니다. 2위 노르웨이는 민주주의와 인권을 중시하며 사회복지가 매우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1위 핀란드는 높은 수준의 정치적 자유와 시민권을 보장하며 투명하고 공정한 정부 운영이 특징입니다.